끝날 줄 모르는 가뭄에 사람들은 고향을 떠나고 지구 반대쪽은 물난리로 도시 전체가 물에 잠겼습니다. 매년 들려오는 역대급 한파, 역대급 가뭄, 역대급 폭염 소식, 생활과 목숨을 위협하는 수많은 피해가 지속해서 발생했습니다. 지구의 기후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경제학자 홍종호입니다. 오늘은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오늘날 최첨단 시대에서 살아갑니다. 인간은 전성기 시대를 맞이한 한편 급속한 개발로 발생한 부산물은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온실가스입니다. 온실가스는 지구를 온난하게 만드는 기체로 이산화탄소, 메테인, 아산화질소, 수소불화탄소, 과불화탄소, 육불화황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원료를 캐고 운반하고 제조하고 보관하고 소비하고 폐기하는 경제활동과 일상생활 모든 과정에서 우리는 온실가스를 발생시켰습니다. 이렇게 많아진 온실가스는 지구의 평균 기온을 상승시켰고 전 세계의 기후 패턴을 변화시켰습니다. UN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지구온난화 시대는 끝나고 지구 열대화 시대가 시작되었다며 현재의 심각성을 언급했습니다. 2015년 파리협정에서는 지구 평균 기온을 산업화 이전보다 1.5도 이상 오르지 않기 위해 전 인류가 함께 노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1.5도 이상 올라가면 지금보다 더 심각한 이상기후와 함께 육지와 해양에서 생물종이 감소하고 식량 부족과 같은 재난적인 피해가 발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인간이 지구 온도 상승을 막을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각국 전문가 3천여 명으로 구성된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에서 발간한 IPCC 종합보고서가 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오늘날 지구 평균 온도는 산업화 이전 대비 1.1도가 올랐고 인류가 지구를 가열시킨 것은 명백하고 이것이 갈수록 심해지는 극한 날씨와 뚜렷하게 연관된다고 밝히고 있는 것이죠. 사회 경제적으로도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기후는 경제적 손실, 난민, 전쟁, 침수, 식량난, 생명, 목숨과 같은 큰 위협을 불러오고 있고 이미 일부 지역에서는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른바 물리적 위험, 영어로는 피지컬 리스크라고 합니다. 즉 기후변화로 인해서 개인이, 기업이, 지역이, 국가가 이상기후로 인한 피해에 계속해서 노출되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인간의 삶에 피해를 야기하면서 갈등과 분쟁, 혹은 전쟁과 전쟁 난민, 물가 상승, 산업 부문별로 부정적인 손실을 발생시켜 경제 성장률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기후위기는 환경 문제를 넘어 경제활동 전반에 영향을 미칠 매우 중요한 사안으로 보입니다.
인류는 변하고 있습니다. 바로 탄소 중립을 향해서입니다. 탄소 중립이란 대기 중에 온실가스가 더 이상 증가하는 것을 막기 위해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고 또 흡수량을 늘려서 순배출량 제로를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EU를 시작으로 우리나라를 비롯한 중국, 일본 등 수많은 나라가 탄소 중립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2018년 대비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의 40%를 줄이고 2050년에는 온실가스 배출량 100% 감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에 끊임없이 노력 중인 수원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구 120만 명이 거주하는 수원시는 주거와 상업 기반의 도시입니다. 2021년 기준 우리나라 온실가스 배출량 6억 7,960만 톤 중에 535만 4천 톤의 온실가스를 수원시에서 배출했습니다. 가정, 상업, 공공시설 등 건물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가 가장 많고요. 수송 분야에서는 30%, 또 폐기물 분야에서 4%의 온실가스가 배출됩니다. 2050년까지 수원시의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건물, 수송, 폐기물에서 발생하는 생활 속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죠. 전 세계는 지금 재생에너지 전환, 전기차 보급, 건물 에너지 절약을 위한 제로 에너지 하우스 건축과 친환경 리모델링, 또 일회용품 사용 금지 등 모든 분야에서 탄소 중립을 향해 동참하고 있습니다. 경제사회와 함께 문화도 이 변화의 바람에 따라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모두의 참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인 것이죠. 탄소 배출에 대한 반성과 탄소 중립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발빠른 에너지 전환과 함께 저탄소 생활 실천 행동이 매우 필요한 때입니다. 인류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기후위기 극복, 이제 정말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